아바타 동영상 제외한 추가 도구도 중요하지만 아마존 등에서 URL을 동영상으로 전송하고 제품을 동영상, 비디오 팟캐스트, 주제를 동영상으로 변환하며 이 도구가 돋보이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아바타 생성이 특히 눈에 띄기 때문에 아바타 섹션을 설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여기에 필터를 적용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성인 남성, 예를 들어 남미 사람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남성 예제가 나타날 것입니다. 마지막 필터를 제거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예를 들어 성인 남성이든 조금 더 젊은이들을 원한다면 그렇게 해서 젊은 성인을 소개할 것입니다. 심지어 선생님 모드로 설정도 가능합니다. 그러면 아바타를 선택하여 스크립트를 편집하면 됩니다. 여기에 텍스트를 넣고 선택한 음성으로 생성할 수 있어요. 그러면 텍스트가 바로 생성되겠죠? 또한 음성도 만들 수 있는데 아바타처럼 우리만의 목소리를 만들 수 있어요. 여기 있는 음성들을 사용할 수 있어요. 텍스트만 생성할 순 없는 것 같아요, 지금은. 그래서 이렇게 간단해요.